여호수아 6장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많은 전쟁들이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들께서는 전쟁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네, 설마 <laughs> 머릿속에 TV에 나오는 사랑과 전쟁이 혹시 떠오르시지 않습니까? 저는 아직 결혼을 해보지 않아서 사랑과 전쟁의 그 깊은 의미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우리 삶 가운데에 전쟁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가운데에 있는 전쟁은 학교에서의 전쟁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취업에서의 전쟁이 될 수도 있고 직장에서의 전쟁, 심지어는 가정에서까지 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결혼한 친구들에게 들었는데 주부들에게는 애들을 키우는 것이 총성 없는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날마다 자기의 처소에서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전쟁이 있기 40년 전으로 먼저 되돌아가 보기 원합니다. 지금으로부터 40년 전 이스라엘 가운데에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12명의 정탐꾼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0명의 정탐꾼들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저들을 이길 수 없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낙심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셨습니다. 40년이 지난 지금 그 후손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지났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밟았습니다. 그러자 저 멀리서 여리고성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리고성은 가나안 동쪽의 첫 번째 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리고성을 지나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할 때 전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신명기 1장에서 이 여리고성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성벽이 크고 하늘에 닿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해서 철옹성같이 아주 단단하고 아주 강한 요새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아주 자신만만하게 그 성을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전쟁을 어찌나 잘하는지 전쟁의 달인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일 동안 성을 한 바퀴씩 돌고 7일째 7바퀴를 도십시오. 그리고 7일째 되는 날 큰 소리로 함성을 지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니까 7일째 되는 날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말다툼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항상 어머니가 이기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 목소리가 조금 크십니다. 네. 그래서 항상 보면 어머니가 이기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런 전쟁에서 소리만 크다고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전쟁의 달인으로부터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세 가지의 비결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전쟁의 달인이 되기 위한 첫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6절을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성도님 여러분, 이 여리고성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또한 이 여리고성은 우리가 당면한 그런 여러 가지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 문제는 어떤 사람은 직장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업의 여리고성을 만난 사람도 있습니다. 학생들은 시험의 문제이고 가정의 문제, 질병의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 여리고성이 우리 앞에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사실 여리고 전쟁은 믿음의 전쟁입니다. 16절에서 성을 주셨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키나탄 예흐와라고 합니다. 이 말은 이미 주셨다는 말입니다. 여호수아가 이 말을 할 때는 여리고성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미 주셨으니까 담대하게 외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토록 승리를 확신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6장 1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6장 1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여호수아가 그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외치니까 여리고가 무너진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에 있는 이스라엘 전쟁의 모든 전쟁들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충만할 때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보고 외적들이 벌벌 떨면서 감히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약해지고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하고 타락한 죄에 물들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외적들을 보내시고 그리고 전쟁에서 패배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을 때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여러분들 앞에 큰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습니까? 여호수아처럼 담대하게 입술로 승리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입술로 선포할 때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충만해서 전쟁에서 달인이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전쟁의 달인이 되는 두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본문 17절입니다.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치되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헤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헤렘은 사용을 금지하다, 봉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때의 전쟁은 단순한 민족 간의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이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가나안의 잡신들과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이 전쟁의 승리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전쟁의 모든 전리품들을 구별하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전쟁의 주권자는 첫 번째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 이르기 전에 무엇을 했는지 우리 함께 성경을 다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 5장 3절입니다. 여호수아 5장 3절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5장 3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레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아멘. 10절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서 진을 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고 무작정 여리고로 달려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을 구별했습니다. 그 증거로 첫 번째, 할례를 행했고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40년간 방황할 때 할례를 하지 않았습니다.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큰 여리고성을 앞두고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서 거대한 여리고성을 만날 때, 우리 앞에 많은 문제들이 닥쳐올 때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지를 되돌아보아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날마다 알고 지은 죄, 그리고 모르고 지은 죄 가운데서 살고 있지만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토해놓고 통회 자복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3장 5절에는 예수님께서 죄를 없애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날마다 자신을 말씀으로 돌아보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지혜가 충만한 자, 믿음이 충만한 자, 은혜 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회복하여서 전쟁의 달인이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21절입니다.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로 멸하니라. 여기서 멸하니라라는 단어는 와야 하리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전부 다 진멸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7장에서 가나안 일곱 족속을 모두 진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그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있는 우상, 그리고 탐욕, 그리고 모든 타락한 죄에서 더럽혀지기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멋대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사울 왕입니다. 사무엘상 15장에서 사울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아말렉과 전쟁을 할 때에 모든 것을 진멸해라. 근데 사울 왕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그는 아말렉 왕을 살려두었습니다. 자신이 보기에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고 좋은 것, 기름진 것, 어린 양들은 그대로 살려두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냐고 물으니까 한술 더 떠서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예물로 바치려고 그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불순종한 사울이 끝에는 어떻게 됩니까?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길보아 전쟁에서 패배하고 자살하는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성도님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돌 때에 아, 너무 피곤하다. 5번만 돌자. 그래서 5번만 돌았다면 여리고성이 무너졌을까요? 외치라고 했는데 박수를 쳤다면 여리고성이 무너졌을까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면 그 속에는 능력이 없습니다. 전쟁의 달인이 되는 비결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전쟁의 달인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멸하라고 해서 멸했습니다. 구별하라고 해서 구별했습니다. 그대로 순종하게 되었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아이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나안에 있는 31개의 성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손해보는 것 같고 그렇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쟁의 달인이 되고 용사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 앞에 많은 전쟁들이 있습니다. 그 전쟁은 여리고 전쟁입니다. 여리고는 너무 커 보이고 높아 보여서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전쟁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전쟁의 달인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굳게 믿을 때에 전쟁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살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든 남부교회 성도님들이 전쟁의 달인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여리고성을 봅니다. 그 성은 너무 크고 높아서 이기지 못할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가 저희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시고 날마다 예수님을 붙들어 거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